스타즈에서는 허예은 선수, 이 팀의 주전으로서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쿼터가 시작됐습니다. 박지은 handoff 선가희에게 다시 받았어요. 본인이 던집니다. 리바운드 진안. 그대로 던지는데요. 아, 지금은 걸렸어요.
그렇죠. 지금 김연아 선수의 선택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지금 외곽으로 돌아 나온 과정에서 미스매치 상황이었거든요. 조금 더 여유를 가졌어도 되는데 다시 돌파를 하면서 본인의 수비를 다시 찾아갔어요.
네. 박지은 페인트 존. 아, 여기서 좋은 손질입니다. 진안의 수비 이소희. 자, 최희진의 수비를 좀 떨어뜨릴 수 있을까요? 자, 1대1 가나요? 흔들면서 잘라 들어옵니다. 여기서 트래블링.
트래블링이에요.
엄소희 선수가 좀 마음이 급했네요.
네. 참 이 전 과정에서 사실 이소희 선수가 볼을 끌고 있는 시간이 조금은 길었고요.
네.
평소 같으면 사실 이소희 선수가 저런 상황에서 속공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오늘은 약간 좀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조금 볼을 오래 끌었네요.
네. 림으로 약간 좀 도전적인 좀 의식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예, 그런 부분을 좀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자, 발 빼면서 득점 성공합니다.
좋아요.
역시 리더입니다. 김민정. 넉 점 차 리드 지켜갑니다. KB스타즈 20대 16. 바로 던지는데요. 김희진 석점 들어갑니다.
그렇죠.
김희진 석점 2개째.
김희진 선수를 막는 과정에서 상대가 슬라이드 디펜스 뒤로 빠져서 수비를 한다면 김희진 선수는 주저없이 던집니다.
네. 슛하기에 필요한 건 뭐 자신감이죠.
네.
네. 자, 선가희가 많이 움직이면서 외곽에서 받아줍니다. 진안 버티는 수비, 바운드 패스 연결. 공 가지고 오네요.
네.
스틸 성공.
자, outnumber를 확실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 중앙에서 잘라 들어온 이소희. 약간 패스가 좀 맞지 않았어요. 지체 없이 던집니다. 강했고요. 루즈 볼 다리 사이로 빠지면서 허예은에게 김희진의 파울이 나옵니다.
글쎄요, BNK가 기존에 너무나 잘하던 플레이를 오늘은 확실하게 해결을 해주지 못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참 어제 경기가 잘 풀리지 않고 좀 해법을 찾지 못했던 그런 여파가 아직까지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뭔가 바로 전 상황에서도 좀 손쉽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찬스였는데, 네.
그렇죠.
점프슛 날렸습니다. 득점 성공. 허예은.
22대 19. 남은 시간 7분 20여 초입니다. 자, 김희진이 계속된 드리블로 공간을 좀 만들려 할 때 파울이 나왔고요. 푸싱 파울. 최희진 선수 파울 트러블에 걸리네요.
네.
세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약간은 아직까지 좀 선을 사용하는 버릇이 선수에게 좀 남아있는 듯 보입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슈팅을 날렸는데요. 파울입니다. 선가희의 반칙. 자, 공이 들어가서 이제 수비할 때 선수들이 손을 좀 수직으로 들거나 몸에 손을 대지 않으려고 하는 의식적인 좀 약간 동작이 좀 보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진안의 자유투.
사실 어제 경기로 두 팀을 비교하자면 KB스타즈는 젖잘싸 굉장히 잘해줬고 좀 아쉽게 패배를 당했고, 사실 BNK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더 컸지만 이 패배를 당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이 분위기의 차이라는 게 좀 이렇게 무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분위기의 차이가 일단 뭐 체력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이 걱정을 지금은 뭐 전혀 걱정을 하지 않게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앞선 수비가 성공이 된 BNK고요. 빠르게 돌아섭니다. 진안 성공입니다.
좋아요. 지금 최희진 선수가 파울이 3개이기 때문에 이 수비에 대한 약간은 좀 타이트한 디펜스를 보이지 못했고요.
네.
그 가운데서 진안 선수가 공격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BNK 싸움이 앞서갑니다. 23대 22. 최혜진 이동하면서 던지는 외곽인데요.
네, 리바운드 좋아요.
Putback 선가희 and one입니다.
좀 선가희 선수가 출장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들어왔을 때 이런 역할을 잘해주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리바운드, 오펜스 리바운드 참여해서 적극성을 드러내주고 있고 지금도 굉장히 귀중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우리은행의 박지현 선수 그리고 지금 하나원큐의 정혜림 선수와 함께 그 숭의여자고등학교 전성기를 이끌었어요.
네.
네. 또 김은혜 위원의 아주 까마득한 후배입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최희진 선수를 조금 쉬게 해줍니다. 자, 25대 23.
KB스타즈는 체력적으로도 지칠 법한데 이렇게 프레스를 서주면서 하프코트까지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진안 본인이 직접 해결해 줍니다. 다시 동점 25대 25.
김민정, 선가희, 허예은. 7초 남았어요. 김민정 돌파. 자, 들어갈 때 파울이 나왔습니다.
네. 사실 이 장면에서도 스텝을 디뎠기 때문에 슛 동작으로 올라갔다면 자유투를 얻을 수 있는 상황도 있거든요.
김진영의 파울.
그 부분을 또 진경석 코치도 굉장히 아쉬워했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그 굉장히 좀 미세한 차이인데요. 예.
네, 그렇죠. 시야가 어느 쪽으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자유투가 얻어질지 퍼스널 파울이 얻어질지가 좀 결정되거든요.
네. 외곽 해결해 줍니다. 김민정 석점. KB스타즈가 다시 리드를 찾아오고요. 28대 25. 이소희. 야, 지금 좁았어요. 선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선이 약간 겹쳤는데요. 박지은. 야, 여기서 스틸 당합니다. 이소희 오른쪽 진안 속공 해결.
좋아요. 네. 참 오늘 이소희 선수가 좀 잘 안 풀린 듯 싶었는데 그래도 본인이 패스미스를 했던 부분을 또 다시 뺏은 이후에 어시스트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한 점 차 다시 따라오는 bnk썸. 자, 박지은 돌파할 때 파울이 나왔네요. 진안 선수도 파울이 3개가 됐습니다. 관리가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BNK는 1쿼터에도 그렇고 2쿼터에도 조금 일찌감치 팀 파울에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밑. 자, 왼손 해결하지 못한 KB스타즈. 이소희 중앙으로 왼쪽 짧게 김진영 그리고 골밑. 자, 그리고 파울인데 김래 위원이 굉장히 좀 아쉬워하는 안타까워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소희 선수가 지금 가운데로 치고 가는 과정에서 사실은 수비자가 이소희 선수 쪽으로 향하지 않았고 다른 선수들 쪽으로 향해 있었거든요.
네. 네.
사실은 지금 이소희 선수가 평소 같았으면 달고 올라갔었는데 오늘은 조금 글쎄요, 좀 해결할 수 있는 이 선택에 좀 폭이 좀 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자유투를 좀 던질 수 있는 기회를 일단 얻긴 했습니다만 사실상 그 달려면서 얻은 그 속도를 이용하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격을 좀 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지난해 자유투 2개가 들어갔고요. 교체를 해주네요. 김선희 선수가 들어갑니다. 10월 10일에 개막을 하는 올 시즌 여자 프로농구인데요. 이제 국내 선수들만 이제 뛰게 되는 시즌입니다. 그만큼 박신자컵을 통해서 정규리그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선수들이 더 이제 많아질 것 같아요.
네.
예. 박지은, 허예은 던집니다. 짧았어요. 자, 왼쪽에 이소희가 달리고요. 중앙엔 김진영. 찬스, 원드리블 그리고 던집니다. 빙글 돌아 나옵니다. 공격 리바운드 김진영. 허예은 상대로 달고 뜹니다. 실패. 다시 던지나요? 이번엔 돌파 선택합니다. 김희진 강했어요. 다시 김진영 해결하고 내려옵니다.
네. 참 여러 차례 찬스가 났었는데 메이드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오펜스 리바운드를 적극적으로 참여해주면서 마무리를 시켰습니다.
네. 아, 지금은 위험해요. 푸싱 파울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이소희 선수 파울이 3개예요.
네. 진한 3개, 이소희 3개.
참 가장 좋은 위치에서 트랩 디펜스를 잘 시도를 했고요. 참 시도를 할 때 좀 파울이 나온 부분은 또 굉장히 이소희 선수가 아쉬워하죠.
네.
저 지역이 사실 가장 위험한 위치거든요.
네.
공격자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위치였고 이유미 선수는 좀 턴오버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참 BNK는 조금 더 아까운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BNK가 좀 팀파울에 좀 일찌감치 좀 걸려 있었기 때문에 팀파울에 의한 자유투를 또 주게 됐습니다. 네, 놓치지 않네요, 이윤미. 자, 그리고 이어지는 작전 타임. 점수 한 점 차. 어제도 이제 7, 8위 결정전 있었고요. 5, 6위 결정전도 있었습니다. 6위는 우리은행, 5위는 신한은행이 차지를 했고요. 오늘 이제 3, 4위 결정전.
열해. 열해봐. 근데 하다가 얘네가 뭔가를 하다가 하는 파울은 괜찮은데 괜히 지금 트랩 잘 거는데 손 대가지고 이런 파울만 하지 말란 말이야. 알겠지? 수비 들어가서 다시 똑같이 열하고 얘네가 말 존 쓰지? 존 쓰면 셋하고 맨투맨 쓰면 둘해. 둘 하는데 지금 가가지고 얘가 지금 여기 소희랑 해. 여기 희진이. 자, 선이 이렇게 써. 자, 볼 주고 스크린 와가지고 가가지고 다시 이거 하지. 근데 못 쏘잖아. 이거 다시 선이야 팝해가지고 주고 이렇게 가다가 슬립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pick and roll해. 알겠지? Hand-off로. 선이랑 해. 박지은 이느랑 해. 박지은. 박지은 이느라. 어? 만약에 코너에 있어. 둘할 때 이렇게 코너에 있어줘. 코너에 있어주고 hand-off하고 하고 선이야 하다가 너 이거 팝해도 돼. Hand-off 할 때.
지난해 이어서 박신자컵에서 팀을 이제 두 번째로 또 이끌고 있는 최연아 코치.
네. 목소리 들으면 굉장히 차분해요. 사실은 지금 상황이 조금 당황할 법도 할 시간인데 그런 타이밍인데 최연아 코치는 전혀 당황한 모습 없이 선수들에게 차분하게 잘 지시를 해줬습니다.
<laughs> 예. 예. 진한 선수가 예, 약간 그래도 좀 예, 붓기가 좀 보이긴 하네요, 지금.
네.
예. 자, 이소희 선수가 공을 잡고 넘어옵니다. 이소희와 진한 선수가 파울 3개. 김선희 스크린 걸어주고요. 오른쪽 코너. 김시온이 공 빼줄 때 파울이 나왔습니다. 베이스라인 근처였는데요. 박지은 선수의 세 번째 파울. 박지은, 최희진 다도 파울 3개. KB스타즈 주전 멤버들도 파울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One dribble jumper 김시온. 자, 패턴을 하나 부르나요? 박지은에게 허예은 다시 받았습니다.
파울 조심해야 돼요.
스틸 성공. 자, 이소희 outnumber 상황입니다. 빠르게 뜁니다. 왼쪽으로 연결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좋아요. 저렇게 outnumber 상황에서 저돌적으로 좀 나가주면서 이 옆라인에서 달려준다면 확실하게 찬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익히 많은 팬들이 알고 있는 BNK의 속공의 그런 루트였는데요.
네.
지금 잘 들어갔고요. 오픈 찬스 성공시킵니다. 박지은.
확실히 어제 경기 클러치 상황에서 3점 메이드 이후에 이 박지은 선수의 슛감도 좀 살아난 듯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 점차. 숏 코너에서 김선희의 슈팅은 짧았고요. 리바운드 챙겨줍니다. 선가희 바로 던졌어요. 약간 좀 급했어요.
지금은 그렇죠.
네, KB스타즈 역시 팀 파울에 걸려있는 상황.
가운데 볼 투입이 돼야 돼요.
네, 지금은 김선희 쪽이었는데 그 뒤로 넘어가는 패스였기 때문에 걸리기 상당히 좀 쉬웠습니다.
그렇죠. 상대가 지금 2-3 디펜스를 섰기 때문에 이 top에서 또는 이 45도 쪽에서 하이 포스트 쪽으로 좀 볼 투입이 돼야 되거든요.
네, 진한 선수를 약간 좀 쉬게 하면서 김선희 선수에게 이제 빅 맨 역할을 조금 예, 좀 시험을 해보려고 했는데 예,
네, 그렇죠.
다시 또 진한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한 점차 게임 33대 32. 2쿼터 이제 2분 30여 초가 남았습니다.
김진영 외곽에서 던집니다.
네.
성공입니다. 클린 샷 김진영.
그렇죠. 존 디펜스는 이렇게 인사이드 볼 팁 이후에 아웃사이드로 빠져나올 때 찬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좋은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점수차가 좀 크게 벌어지지 않은 채 계속 역전과 재역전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심성영 6초 남았어요. 시간 쫓깁니다. 던졌는데요. 자유투 2개를 넣었습니다. 시간이 쫓길 때 이제 김민정 선수가 뭐 슛을 일단 보고 네, 몸을 좀 빼면서 이제 파울을 한번 지금 얻어보겠다는 의지였는데요.
네. 그렇죠. 이 선수들이 이 파울에 대해서 좀 hand checking에 대해서 이 많은 신경을 쓰다 보니까 손을 들고 따라가긴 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컨택 상황도 다리를 치는 밑에서의 파울이 나왔거든요.
네. 예.
이 김진정 선수는 조금 아쉬운 듯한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파울이 맞습니다.
자유투 성공. 김민정. 자, 다시 2점 차로 따라갑니다. KB스타즈. 현재까지는 계속 팽팽한 점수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대로 터치아웃. 이소희 정면. 김희진 조금 먼 거리인데요. 탑에서 석점!
아, 좋아요.
아, 먼 거리. 석점 3개째 김희진 선수입니다.
오늘은 빈 공간을 잘 찾아다니면서 김희진 선수가 외곽슛을 잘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5점을 앞서가는 bnk썸. 김시온의 파울. 네 번째 파울입니다.
이렇게 되면 BNK 선수들은 지금 뛰는 선수들이 모두가 지금 파울이 많거든요.
네.
진안 선수, 김진정 선수, 이소희 선수까지 파울이 3개고요. 김시온 선수 파울 4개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자, 김연아 선수가 들어왔고요. 팀 파울에 의한 자유투 2개. 최희진.
두 번째 공. 자유투 득점도 양팀이 좀 많이 좀 늘어나고 있는 2쿼터입니다. 자, 오른쪽 넘어왔고요. 김희진 베이스라인 가볍게 줍니다. 아, 지금은 걸렸어요.
아, 네. 그렇죠. 지금 김연아 선수 코너로 떨어지는 타이밍이 좀 반타임 느렸고요. 그러면서 이 상대에게 흐름을 읽혔습니다.
네. Hand-off 3초 남았습니다. 던집니다. 진안. 자, 박채은의 리바운드를 꾸준히 챙겨주고 있습니다. 2쿼터 남은 시간 이제 50여 초. 가운데 투입 잘 됐어요. 돌아섭니다. 아, 짧았네요.
아,
마무리가 아쉬운 김민정. 자, 이소희가 기습 석점을 던집니다. 공격 리바운드 진안. 그리고 KB의 파울. 허예은 선수의 파울입니다. 지금 뭐 KB스타즈 선수들 4명의 <laughs> 선수가 지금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아, 진안 선수가 리바운드를 또 챙겨줍니다.
그렇죠.
오늘 진안은 13득점에 5개의 리바운드, 스틸 3개. 만 30세 이상의 선수 3명을 이제 출전을 제외시키는데, 예, 그런 선수가 좀 존재하지 않은 BNK 팀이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제어를 하고 있는 노현지 구슬 선수.
네.
예.
그렇죠. 그 선수 3명을 빼더라도 지금 엔트리가 가장 많아요.
네.
가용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안혜지 선수를 선택을 해서 이제 대회 불참을 시킨 건데, 그만큼 젊은 선수들이 많이 또 구성이 되어 있는 BNK.
네, 그렇죠.
허예은 리바운드 챙기는 이소희입니다.
이제는 급할 필요 없죠.
네. One shot 플레이. 5점 리드입니다. 자, 코너에 몰렸어요. 이제 4초, 3초, 1초 남은 상황 던집니다.
아,
김연아까지 찬스는 잘 왔는데 전반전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BNK가 41점을 넣으면서 5점을 앞선 채 전반전을 정리를 하네요.
네.